다이소 뷰티 최초 신년 기획 세트 리뷰해볼게요. VT에서 품절 대란이었던 상품들을 한 번에 모아서 사용해볼 수 있는 기획 세트를 런칭했다고 하는데요. 리들샷 기획 세트와 피부 고민에 맞춘 특별한 기획 세트까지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. 리들샷 기획 세트 같은 경우에는 100이랑 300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. 각각의 리들샷과 고함량 3종 에센스까지 들어있는 구성인데 증정으로 리들샷 500까지 들어있어서 평소에 다양한 리들샷을 써보고 싶었던 분들에게 너무너무 좋은 기획 세트인 것 같고요. 100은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고 요 300은 좀 더 특별하게 관리를 하고 싶다 할 때 사용하기 좋더라고요. 그리고 증정으로 들어있는 이 500은 정말 강력하기 때문에 리들샷에 난 좀 길들여졌다 하시는 분들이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렇게 촤르르 들어있고요. 300 기획 세트에는 리들샷이 300인 점 외에는 구성이 똑같아요. 리들샷은 skincare 0단계로 자리 잡은 품절 대란템인데요. 요즘같이 날씨도 춥고 피부결이 거칠어져서 컨디션이 떨어지기 쉬운 겨울철에 사용하기 너무 좋은 제품이고요. 바르기만 해도 흡수 boosting에 피부결 관리까지 한 번에 해줄 수 있는 제품이어서 간편하게 관리를 할 수 있고 화장도 진짜 잘 먹어요. 세안을 하고 와서 가장 먼저 발라주면 되는 제품인데 모공보다 무려 14배나 얇은 시카 니들이 피부를 막 자극하면서 흡수를 도와주고요. 특히 리들샷 100 같은 경우에는 독자 성분인 시카 히알론과 저분자 히알루론산이 유효 성분의 흡수를 개선하는 동시에 진정과 보습 케어를 1차적으로 해주는 0단계 skincare 제품이고요. 요 세 가지 제품은 각각의 피부 고민에 맞춰서 집중 케어를 해줄 수 있는 제품인데요. 에센스, 에센스 패드, 랩핑 스팀 마스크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고효능 집중 케어가 가능한 홈 에스테틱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저는 요즘 피부가 너무 지치고 예민해져서 EGF 장벽 케어를 한번 같이 해볼 건데 에센스 패드로 피부 결을 한번 정리해주고 니들샷을 흡수시켜준 다음에 에센스를 발라주고 스팀 마스크팩으로 마무리해주면 마치 스파를 받고 나온 것 같은 수분광이 싹 돌면서 피부결이 되게 부들부들하고 집에서 쉽고 간편하게 피부 케어를 팍 해주고 싶다 할 때 너무너무 추천하는 제품이야. 랩핑 커버 시트를 더했기 때문에 30분을 붙이고 있어도 촉촉하게 유지가 돼서 너무 좋더라고. 한정 수량으로 특별 기획된 제품이기 때문에 빠른 품절이 예상되니까 다이소 가서 이 제품 보신다면 빨리 쟁여오세요.